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2장 41절에서 23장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22장 41절에서 23장 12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발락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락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제물 곁에 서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시리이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이르되 내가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발람에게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다가 이르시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그가 발락에게서 그들을 보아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갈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려거든 그대로 데려다가 그의 머리를 축복하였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대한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지대로 이 모든 것을 끌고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또 계획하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 또 하나님이 뜻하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축복하신 백성을 누가 저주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복주고 하나님이 축복하고자 하는 그 백성을 어느 누가 저주할 수 있겠습니까? 모압 왕 발락은 발람을 시켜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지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서 인간의 모든 시도는 헛될 뿐이며 하나님의 뜻은 온전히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본문에서 모압 왕 발락은 발람을 높은 곳으로 데려가 이스라엘 진영을 보여주죠. 우리 22장 41절 말씀 시작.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아멘. 발락은 발람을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진을 내려다볼 수 있는 높은 곳으로 세웠습니다. 발람은 메소포타미아에서 행하던 방식대로 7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바쳐지는 제물이 아니라 주술적 목적의 제사 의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술사가 행하던 방식대로 그냥 7 그 제단을 쌓고 거기에 제물을 바쳤다라는 거죠. 그리고 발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3절 말씀 시작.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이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아멘. 이것은 발람이 철저히 주술적 방식을 사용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이 무대를 발람이 주술적 방식으로 준비하였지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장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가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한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겉으로는 바알 숭배자들이 유리한 무대 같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참되심과 주권을 드러내는 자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바알 선지자들이 또 아세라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850명. 막 이 많은 숫자가 그것을 준비하여서 아, 이 사람들이 이것을 주도하나 보다 했는데 결국은 엘리야 한 사람이 그 모든 판을 뒤집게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주권이 그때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발락과 발람이 계획한 무대였지만 하나님은 그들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펼치셨습니다.
발람은 자신의 주술적 권위로 상황을 주도하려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개입으로 발람은 자신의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의도와 계획을 초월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획한 대로 계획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내가 잠을 깨워가지고 정말 기도하러 나와봐야지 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요 절대 나올 수 없어요. 저는 어젯밤에도 자기 전에 상상을 했잖아요. 이 자리가 가득 채워질 것을. 그러나 제 생각과 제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이 깨워주실 분들을 깨워주시고 나올 분들을 나오게 하심을 통하여서 정말 기도가 필요한 자, 말씀이 필요한 자들 하나님이 불러주시고 그 계획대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하려고 한다고 해도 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 생각과 내 계획으로 모든 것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또 하나님의 이끄시는 대로 순종해야 돼요. 또 어떤 분은 그랬을 거예요. 일어나려고 하나님이 깨워주셨는데 아우 난 못 일어나겠네 해가지고 못 일어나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순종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정말 피곤하고 이 눈이 떠지지 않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일어나라 라고 깨워줬을 때 그때 즉각적으로 순종했을 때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상황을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계획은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 눈에 보이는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또 하나님이 일하시는 대로 또한 순종하는 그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죠. 결국 뜻밖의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발람은 발락이 기대했던 저주 대신에 축복의 메시지를 선포하죠. 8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아멘. 이 말은 발락의 기대를 완전히 뒤집는 말이었습니다. 발람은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9절에서 10절 말씀 시작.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매. 아멘. 여러분, 이 발람의 말은요, 정말 하나님이 그 입술에 이 말을 집어넣어 주었기 때문에 발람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축복하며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민족보다 큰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신명기 7장에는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보다 강하거나 많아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느 민족보다 작고 보잘것없는 민족이었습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그와 동행한 사람은 겨우 70명이었어요. 이처럼 초라하고 작은 무리가 큰 민족으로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시고 그 자손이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놀랍게 성취되었음을 이 발람의 입을 통해 드러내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수적으로만 번성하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번성이라는 뜻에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많아지는 것과 함께 영적인 부요함에 이른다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이 번성한다라는 것은요, 수적으로 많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부요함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죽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끝없이 솟아나는 생명수 샘물로 우리 영혼을 만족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사랑교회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욱 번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번성하면요, 하나님의 은혜에서 우리 교회가 수적으로 많아지는 것뿐 아니라 영적으로 부요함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영육도 강건해야 되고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영적인 것이 성장하고 부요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번성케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요, 그 은혜의 역사가 이 우리 주사랑교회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저는요, 기도할 때 여러분이 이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영적으로 우리 가운데 번성하게 하시는 것을 내 두 눈으로 보게 해주시옵소서. 정말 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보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런 기도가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이 태어나서 정말 그 성전에 왔을 때 그런 그 선지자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내가 이것을 보고 두 눈을 감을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도 정말 하나님의 이 교회를 번성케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내가 볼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년 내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의 현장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들은 발락은 큰 실망과 분노를 표출하지만 발람은 하나님의 절대 권위를 강조했습니다. 우리 11절에서 12절 말씀 시작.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아멘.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주술하였던 발람도 하나님이 그 입에 주신 말씀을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말하지 않고 입을 닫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혹시나 이 말하면 저 사람과 사이가 멀어질까? 혹시나 내가 이 말을 하면 저 사람과 사이가 좋지는 않게 되지 않을까? 이런 염려 가운데 우리가 입을 닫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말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의 눈치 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봄을 통하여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부요한 자가 되었음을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비록 연약한 우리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또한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영적 부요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은 세상에 주는 세속적인 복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복입니다. 이 은혜를 받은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악인들이 아무리 자기들이 주도하기 위해 무엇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를 번성하게 하신 하나님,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내 입에 말을 넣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찌 말하지 않을 수 있으랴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또 주의 복음을 전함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아무리 계획하고 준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우리의 모든 것이 있음을 하나님 깨닫게 됩니다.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이 아니라 나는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로서 또 하나님의 축복의 전달자로서 축복의 통로로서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연약한 우리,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시고 또한 하나님 은혜를 비춰주셔서 우리가 번성할 수 있는 은혜 주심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영적 부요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주사랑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바라옵기는 하나님, 이 주사랑 교회가 하나님의 번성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잃어버린 그 영혼들 정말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또한 마음에 상처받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와서 치유받음을 통하여서 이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차고 넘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 부요함을 모든 성도들이 누리는 우리 주사랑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영과 육을 하나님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온전한 회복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계획들, 그들이 생각하는 것들 정말 하나님 안에서 계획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정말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의 자녀들 또한 그 은혜를 받으며 살아갈 줄 믿습니다. 이 시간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세상으로 세상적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누림을 통하여서 영원한 복을 누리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내 입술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셨는데 하나님, 내가 이것을 말하지 않고 입을 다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이제는 하나님, 내 입술에 주신 이 말, 하나님 멈추지 않고 이제는 이 말씀을 전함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데 힘쓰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